자, 53번 보도록 해볼게요. 우리가 얘까지만 있다면, 그러니까 여기가 없다면 이건 연속이란 표현입니다. 3에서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으니 연속이란 표현이죠. 근데 여기 빼기 1이 있잖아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x는 3에서 불연속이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불연속이 되는 이유는 뭐야? 지금 얘가 나뉘어져 써 있기 때문에 불연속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x는 3에서 불연속이 됐다는 건 x는 3에서 이게 갈려졌다. 왜 갈려졌냐? 3을 대입한 게 0이다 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3을 대입해서 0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G3이라는 것은 F3이 0이므로 3이다 라고 할 수 있으며, 그에 따라 이 값을 해석하면 limit x가 3으로 갈 때 gx의 값은 3 빼기, 여기 3이죠. 3 빼기 1이 2가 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헌데 이 극한값이라는 것은 실제로 얘를 써먹는 게 아니라 이 fx분의 fx 더하기 3 곱하기 fx 더하기 1 여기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지금 극한값이 2가 된다라는 거고, 이때 우리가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어려운 문제예요. 15번이니까. 뭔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일단 잠깐 이거 좀 깔끔하게만 써볼까요? Fx 더하기 1, fx 더하기 1. 여기에서 우리가 뭔 생각을 해야 되냐면 극한의 기본은 대입이죠. 그래서 3을 대입합니다. 근데 아까 말했죠? F3은 0이라고. 근데 분모가 0이면은 얘 분자도 뭐여야 돼? 0이어야 되는데 이게 F3이랑 지금 다시 쓰면 F6이랑 F3 더하기 1이죠. 근데 F3 더하기 1은 이제 1이 돼버리거든? 왜냐면 F3이 방금 0이라 했으니까. 그러면은 0분의 0꼴이 나와야지 2일 수 있는데 얘 0이 아니잖아. 결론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건 F6이 0이다. F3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fx라는 것의 식 3차 함수인 fx를 우리가 다음과 같이 쓸 수 있다는 거죠. x-3 곱하기 x-6 그리고 뭐 뭔지 나머지 하나는 모르니까 x-k라고 쓰겠습니다. 그것을 다시 한번 써보면 limit x가 3으로 갈 때 이제 본격적으로 저 2, 극한값이 2라는 걸 써먹기 위해 다음과 같이 써야겠죠. Fx 더하기 3은 진짜 x 더하기 3을 대입합니다. 여기에다가 x 더하기 3 대입하면 x 곱하기 x-3 곱하기 x 더하기 3-k. 여기 오른쪽 거는 귀찮으니까 그냥 그대로 쓸게요. 왜냐면 얘는 사실 문제가 안 돼서 그래요. 자, x-3 약분하고 3 대입하면 마이너스 3 곱하기 3 마이너스 k 분의 3 곱하기 6-k 곱하기 f3은 0이기 때문에 1이 됩니다. 좀 어렵죠? 3, 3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3 더하기 k분의 6-k라는 값이 여기서 말한 2라는 거고, 즉 2k 마이너스 6은 6-k, 즉 k가 3k가 12니까 k가 4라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 구했어요. 다 구했죠. 그러므로 fx는 여기다 쓸까요? Fx는 x-3, x-4, x-6이고 내가 원하는 g5라는 값은 f5분의 f8 곱하기 f5 더하기 1이며 f에다 5를 대입하면 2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8을 대입하면 5 곱하기 4 곱하기 2, 5, 4, 2, 40 곱하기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에 따라 답은 20이 만들어지겠습니다.